교회를 떠나는 남자 청년들의 현주소를 두 차례에 걸쳐 보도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교회로 다시 돌아온 청년들의 이야기입니다.
신앙의 방황을 끝내고 새로운 인생을 꿈꾸는 청년들이 모이는 곳, 젊음의 거리 홍대에 유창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최신 트렌드를 쫓는 젊음의 거리 홍대. 클럽 문화의 중심이기도 한 이곳에 교회를 떠났던 남자 청년들이 어울려 예배를 드립니다. 여자 청년 사이로 보이는 남자 청년 수가 적지 않습니다. 아예 교회를 다녀본 적도 없는 청년도 여럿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예배 장소가 카페나 클럽, 공연장입니다. 찬양과 기도, 설교 등 예배의 요소가 홍대 문화에 녹아든 모습입니다. 최근 홍대에서 열린 수상한 거리 페스티벌엔 천 명에 가까운 청년이 몰려들었습니다. 이름에선 교회를 지웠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국 복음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교회에서 보기 어려운 남자 청년이 곳곳에 눈에 띕니다. 자연스럽게 찬양을 듣고 복음을 접합니다. 낯선 교회 방식을 강요하지 않고 그들에게 익숙한 문화로 다가갑니다. 처음엔 호기심으로 왔다가 신앙을 갖기도 합니다.
어, 수상거리 페스티벌은 아무래도 교회 밖에서 이 청년들의 관심들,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음으로 사는 것인가, 복음으로 어떻게 사회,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것인가, 또 복음을 어떻게 하면 넌 christian과 소통하며 함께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을 이제 회복시킬 수 있을까.
지난해 홍대에 새로 둥지를 튼 웨이처치 홍대는 삶의 터전에서 드리는 예배를 추구합니다. 교회 출석을 강요하기보다 함께 살아가며 자연스러운 관계 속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 문화가 있잖아요. 남자들만의 문화가 있고 여자들만의 문화가 있고 또 연령별로 문화가 있는데 그 남자 청년들의 또 문화가 있잖아요. 그곳에서 복음이 잘 전해지려면 먼저 그곳에서 잘 살아내는 일을 해야지만 어, 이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달되는 것을 많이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수상한 거리와 웨이처치는 기존 교회와 궤를 달리합니다. 교회를 지어놓고 청년더러 오라며 손짓만 하지 않고 교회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남자 청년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물론 청년 사역이 위기를 맞고 있는 시점에서 이러한 목회 방식이 꼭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홍대를 찾는 청년들의 목소리는 요즘 교회가 새겨들어야 할 현실임에는 분명합니다. GOODTV NEWS 유창선입니다.